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찬바람이 돌아서 여러분들 건조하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예, 막 달려왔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저를 안 만나고 의사도 안 만나고 안 만나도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인 수, 어, 피부에 문제가 생겼다. 그럼 뭘, 뭘 해결해야 될까요? 예, 수분 관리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예, 그만큼 수분이 부족하고 또 피부 상태가 무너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수분 밸런스가 깨졌다 이야기 많이 들으시죠? 맞습니다. 지금은 그런 계절이죠. 또 여름 동안 계속 또 땀나고 여러분들 또 관리는 또 귀찮으니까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찬바람이 불고 온도차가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 피부는 예, 시간이 좀 필요해야 피부도 적응하는데 갑자기 바뀌면 예, 피부들은 예, 적응이 안 돼서 그때부터 이제 피부가 메마르면서 어, 예, 주름도 생기고 칙칙해지고 예, 화장해도 들뜨고 뭐, 어, 최소한 이, 삼 년은 늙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가장 예, 고민할 것도 없이 예, 수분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오늘 정말 추천하고 싶은 게 수분 앰플이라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왜 추천하고 있는지 조금 이따 이야기 해드릴 거고요. 제가 사실은 찾아가서 여러분들 인사드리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예, 어, 제가 누구야 해서 제가 잠깐 제 소개를 조금 하겠습니다. 예, 저는 엘지생활건강 김봉희 마스터인데요. 구 년째 지금 하고 있고 아모레 퍼시픽 예, 십일 년째 해서 총 이십 년 방판 카운셀러로 일했습니다. 나름 이제 한 직업을 이십 년 했으니까 많이 했죠. 그리고 또 아모레 때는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이렇게 연도 대상을 예, 받았습니다. 아, 제 자랑은 예, 제가 해야죠. 누가 뭐 일부러 제 거를 자랑해 주겠어요. 예, 그런 경력이 있고 열심히 예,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어, 제가 오늘은 제가 화장품 중에서도 저는 또 워낙 제 피부가 건성 피부고 또 잔주름이 많이 생기는 또 피부이기 때문에 수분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에센스 크림도 좋지만 앰플 위주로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겁니다. 왜? 예, 에센스에 열 배 농축돼 있다. 예, 고농축이라는 거. 예. 그러면 우리도 에센스 한 병 쓰는 것보다 앰플 쓰는 게 더 좋겠죠. 여러분들 병원에서 막 몸이 뭐가 문제가 생기면 병원 가서 링겔부터 딱 꽂고 막 검사하고 그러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건조한 것도 예, 피부에 지금 예, 병이 온 겁니다. 그러면 빨리 링겔부터 맞아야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예, 너무 마음이 급하더라고요. 이걸 빨리 소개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 백화점이나 방판 언니를 마들 아니면 면세점에서 저희 상품이 항상 있죠. 근데 뭐 맨날 가서 예, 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매달 이벤트가 틀리고 또 오백 가지 넘는 상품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은 뭐 언제 어느 때 행사를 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방판 언니들이 어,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언니 이렇게 행사한다 이렇게 또 이야기는 하는데, 뭐 지금은 저 고객님들 만나기 힘들어서 제가 아예 그냥 바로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예, 의외로 좀 고가의 화장품이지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구독을 좀 해주시면 제가 나름 최선을 다해서 예, 행사 잘하는 거 정말 이렇게 고가도 싸게 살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샘플은 항상 많이 드릴 거지만 회사의 이벤트가 예, 한정 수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나올 때는 빨리 예, <laughs> 주문을 해서 잡는 게 예, 보통은 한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획 세트가, 그러니까 가격을 싼 게 아니라 용량이 더 추가돼서 다양한 기획 세트가 나오기 때문에 정말로 그런 기회를 찬스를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기본적으로 피부 관리다 그러면 유수분 밸런스가 가장, 어, 기본이죠. 근데 이, 이 계절에는 지금 유수분 밸런스가 가장 무너질 계절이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수분 앰플을 제가 들고 나왔는데요. 이달에 제가 앰플, 어, 행사를 하네요. 왜냐하면 딱 이 계절에 발라야 되는, 어, 계절이고, 수분은 사실은 사계절 다 바르셔야 됩니다. 그렇지만도 지금 여름 동안 관리를 제대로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이 앰플을 하는데, 사실은 일곱 개에 십이만 원에 판매하는 앰플이고요. 요거는 칠칠칠 앰플이라고 칠 일 동안 칠 주간, 어, 칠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어서 칠칠칠 앰플이라 하고요. 두 개 서비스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폼 클렌징이 들어가 있는데, 아, 이것만 하면 회사에서 대단한 행사라고 이야기 못 하겠죠. 예, 이렇게 삼 종 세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천연 보습 인자가 들어가 있고, 예, 아미노산도 들어가 있고요. 우리가 세라마이드가 정말 물론 타사에도 많이 들어가 있지만, 어, 벽돌 그 각질층 사이사이에 예, 벽돌 시멘트 같은 역할을 해주는데, 이거는 어, 시폰 세라마이드라고 더 예, 꼼꼼하게 사이사이에 빈틈없이 메워주는 세라마이드, 어, 성분이다 라고 어, 기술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 완벽하게 차단해주고 못 날아가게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거 쓰고는 정말 건조라는 걸 못 느끼고 이거 매니아층 고객들도 되게 제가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 앰플은 모든 피부에 예, 어떤 나이 이십 대부터 뭐 나이 드신 분들도 이 베이스를 깔고 여러분들 재생을 쓰시면 더 좋다는 거. 예. 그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논바닥에 물이 막 쫙 없어서 갈라지는 데에서 거기서 빌어주면 흡수 안 되잖아요. 일단은 수분부터 좀 채워줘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저희 거 앰플 지금 행사한다는 거, 예, 제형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예, 사용 방법은 뚜껑을 따셔서, 예, 요렇게 요거를 다시 요렇게 하셔서 링겔처럼, 예, 요렇게 하셔서, 예, 제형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예, 요런 제형이요. 예, 요 제형이고요. 요런 느낌입니다. 예. 어, 이렇게 얼굴을 제가 오늘 일부러, 예, 삥 꽂고 <laughs> 예, 요 제형으로 한쪽만 제가 요거를 이렇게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스킨 바르고, 예, 수분 앰플 바로 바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집에 사용하시는 에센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예, 숨, 예, 수분 앰플 제가 이렇게 오 밀리미터가 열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행사가, 아, 오 밀리미터짜리 여덟 개를 줍니다. 이것도 한 번에 제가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예, 요게 행사죠. 추가로 더 줍니다. 예, 한 육십 퍼센트를 더 주는 거죠. 어, 요 제형을 제가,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요 제형은 좀 가볍고요. 요렇게, 예, 요런 느낌이고요. 요렇게, 예. 어, 아까 칠칠칠은 뭐 건성 피부나 모든 피부에 쓰는 것도 좋고, 이것도 물론 이제 앰플인데 수분은 모든 피부에 쓰는데, 특히나 얼굴이 좀 자주 붉어진다든지 이 항상가 트러블이 난다든가 뭐 또 아토피나 민감성 여드름 피부, 또 지성, 예, 아까 좀 물이, 물이 칠칠칠보다는 조금 좀 가볍거든요. 그래서 그런 피부에 또 강력하게 더 추천합니다. 오일 성분이 전혀 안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수분으로 고농축으로 만들기 때문에 정말 또 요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어, 에센스나 크림은 여러분들 지금 겨울에 또 재생 에센스도 써야 되고 재생 크림도 써야 되는데 크림이 중복이 되잖아요. 그럼 좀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이제 앰플을 베이스 깔고, 어, 에센스 사용하고 그 다음에 또 아이크림 쓰고, 예, 로션 쓰고 그 크림 사용하시고, 어떤 분들은 스킨 로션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는데요. 로션하고 크림은 마지막 단계에서, 예, 약간 유분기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단계에서 바르시는 게 좋다. 어, 로션 바르고 에센스 바르면, 예, 겉옷 입고 그 위에 속옷 입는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추가로 제가 샘플은 백 장씩, 예, 드릴 겁니다. 그리고 한 두 평, 어, 두 통 조금 넘게 이렇게 드릴 거니까, 어, 뭐, 보통 그렇게 이렇게 사시면 한, 한 통 사셨는데 뭐 한, 어, 세 통, 네 통 이렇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예, 이 계절에, 예, 주름 생기기 전에, 꺼지기 전에, 처지기 전에, 예, 수분부터 먼저 관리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